그죠? 인육도 안 먹잖아요, 저는. 그죠? 최대한 사람답게 살아보려고. 강철 오백삼십. 아이고, 팔로잉 고맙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이제 일단 수경재배보다 절 발전소가 먼저니까 여기다가 지열 발전소 짓고, 오케이. 지열 발전소 여기다 짓고 먼저, 그 다음에 지열 발전소가 사백이지. 강철이 좀 더 필요하겠네. 네, 근데 뭐 에디트한 건 아니든 나 이렇게 많이 이거 사람 이렇게 많이 모아본 거 처음이야. 림월드 하면서. 빙상임에도 불구하고 열두 명? <laughs> 많이 모았어. 나, 마, 나름, 나름 만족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여름이라서 그나마 지금 밖에서 이거 강철 캐는 거지. 겨울이었으면은 지금 강철 캐놓은 거 북쪽에도 강철 있는 거 아니냐고? 아, 이거 말씀하시는 거야? 이거는 부품, 부품. 눈에 보이는 강철은 저게 단 것 같아. 일단 드러난 강철은 저게 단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도 있네, 여기.
아, 근데 이상하게 근데 제, 제 방송 보고 림월드 좀 사신 분 꽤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매- 그 스팀 접속하면은 친구분들 친구 목록 뜨잖아. 친구분들 중에 림월드 하는 분이 한 두세 분 계속 이- 계셔. 초보님도 그렇고, 어? 이 사람들이 말이야. 근데 내가 막 이렇게 하면은 도전하고 싶어, 자기도 막 하고 싶어지지 않나? 아, 씨발. 볼베가, 씨발, 이 새끼가 잔나 모르는데 빙상에서 하던데, 씨발, 나도 한번 해볼까? 아, 나도 빙상에서 하면, 씨발, 나 잔나 잘할 수 있는데, 막 이러면서, 분명히 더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야, 이거. 아, 씨발, 나도 빙상에서 해보고 싶다, 어? 막, 이런 욕구를 막, 불태우지 않나? <laughs> 아니, 근데, 누가, 씨발, 야, 누가 솔직히 로켓도 안 쏴본 사람이 카산드라 극한으로 해서 빙상으로 하냐, 그지? 나밖에 안 하는 거야. 미친놈이지. 이런 게 이렇게 하면 더 재밌어, 확실히. 그건 그건 더 재밌습니다. 근데 사실 내가, 내가 림월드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문명 말고 다른 게임을 찾다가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해보는 거죠, 그죠? 다른 게임 아직도 할 거 또 있어. 우사장이 그때 선물해준 거 그 뭐지? 다키스트 던전 그것도 있고. 근데 다키스트 던전 아직 한글 패치가 완벽하게 그 이번에 버전 업데이트에서 안 돼가지고 그거 만약에 나오면 하려고요. 강철 칠백이십육 개 있네. 이것도 재설치. 여기다가 일단 합시다. 자, 이것도 재설치 여기다가 하고요. 이것도 재설치 여기다가 하고요.
후레쉬 잘 썼어.
<coughs> 베노자실린 오케이. 약품 생산.
<laughs> 이거 전선 연결하는 데만 강철 한 오십 개 들겠다 이거. <clears throat> 어? 암굴의 상선. 오케이, 야, 사교시 뭐야? 아, 침대 조잡한 거 있냐고요? 빈약, 빈약 있어. 빈약은 해제하자. 어? 어? 자체는 쓸모가 없지만 많은 약물의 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페노자이실린! <coughs> 어? 사십사 달러. 이 열 개만 사놓자 이거. 어? 혹시 모르잖아. 어, 폐도 있어, 폐. <laughs> 폐도 있어. 야, 생체공학 활도 있는데 이건 뭐냐? <clears throat> 비시술적인 극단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와, 피해량 구. 와, <clears throat> 이천 달러야, 이천 달러. 맥주. 맥주는 내가 담그면 되니까. 그래도 맥주는 좀 사놓자. 정착민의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 아, 삼십 개. 아이고, 잔내 비싸네. 아, 그래도 삼십 개 정도만 사놓자. 아, 이거 다 팝시다. 기관원총 끔찍은 팔아. 단궁 빈약 팔아. 투창다발 팔아요. 장궁 빈약 팔아요. 장궁 평범 팔아요. 투창다발 팔아요. 저기서 끔찍 팔아요. 투창다발 상급 팔아요. 장총 평범, 장총은 놔두자. 기관단총은 평범은 놔둬요. 빈약은 팔아. 돌격소총 평범은 놔두자. 저기서 좀 평범 놔두자. 전자기소총은 놔둬요. 미니건, 미니건은 팔아야 될 것 같아. 영육육 구리니까. 천 셔츠 사. 야, 이거 생체공학팔 사고 싶다. 간단한 이족 이거는, 이건 하나 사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됐어. 아니, 이걸 여기다 주면 어떡해. 장난해?
맥주는 이제 자기가 뭐 먹고 싶을 때 먹겠지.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돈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보유하고 있는 돈 이거야. 은인데 이건데 요거를 이 저장구역에 넣어야 돼. 그리고 내가 지금 같은 경우는 왜 그 전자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무역송신기 요 안에 있는 그 그것만 교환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은이 요 밖에 있잖아. 요 돈은 이제 살, 살, 쓸 수가 없, 쓸 수가 없었던 거야. 바로 방금 전에는. 강철 다 캤나요? 부품 아홉 개밖에 없네. 부품도 캐야겠다. 부품. 아, 이거 사한벽이야? 부품. 부품. 야, 이 강철 엄청 많다. 여름이야. 지금 여름이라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여름 십일 일 사 일밖에 안 남았어. 빨리 밖에 있는 거 작업해야 돼. 야, 근데 확실히 재수 내보내니까 이거 그 식량이 많이 막 팍팍 줄진 않네. 그죠?
발전기는 이게 만드는 게 <clears throat> 아니라 부품을 가지고 가야 돼요. 강철을 갖고, 갖고 가는 거야. 그게 만드는 거야. 좋아. 강철 잘 옮기고 있어. 연구는 계속하고 있나? 오케이. 둘이 잘 연구하고 있네. 잔내 멀어. 좋아, 좋아. 툭툭툭툭툭툭. 레이븐 연구요? 어, 연구 육이네? 오, 꽤 올랐네. 어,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야, 강철 천백삼십구 개예요. 야, 됐어요. 지열발전기 나이스. 야야, 와, 와서 그냥 가면 어떡해. 강철 갖고 가야지.
아니, 칼퇴근이네, 지금. 이십삼 시 되면 칼퇴근이야, 이거 애들. <laughs> 어? 칼퇴근이야. 개쩌는데, 이거? 아, 공무원도 아니고, 씨발. 아니, 야, 여기까지 와서 애들이 에이아이가 지금 뭐냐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온다? 지금? 여기까지 와. 이거 캐러 여기까지 와. 이거 캐러 계속 이렇게 오다가, 이십삼 시 되면 여기서 이렇게 칼 돌아서 이렇게 가. 뭔지 알죠, 지금? 지금 이십삼 시야, 이십삼 시잖아. 시간이 이십이 시부터 쉴 시간인데, 씨발, 여기까지 왔다가, 아, 여기까지 왔으면 이거 솔직히 가져가야지. 여기까지 왔다가 그냥 바로 이렇게 칼 돌아가, 이렇게. 와, 개쩌네. 수면 시간? 하나, 둘, 여섯 시간이면 충분하죠? 좀만 더 줄까요? 일곱 시간. 좋아. 근데 이게, 잘 봐봐. 이게 자유활동으로, 해- 자유행동으로 해놔가지고, 지가 자다가 부족하면 다 자. 지금 보면 알겠지만. 아홉 시 대 아홉 시까지 자잖아요, 로렌스. 어? 원래 일정은 네 시까지밖에 안 자는 건데, 그치? 지가 피곤하면 더 자요, 이거. 빨리빨리 캐자, 야. 여름인, 여름 빨리, 야, 이틀밖에 안 남, 어. 아! 아, 뭐야, 얘. 아. 아, 나 이제 이런 거 진짜 어떻게 하냐. 아니, 이런 거 알려줘야지, 이런 거. 한 번만 더 불러오기. 아, 실력이 미쳐내서.
아, 잠깐만, 야. 이게 빙상, 이게 짜증나. 북극곰, 곰, 애들이 공격을 그냥 미친놈처럼 해가지고. 아, 근데 리틀 얘는 왜 일로 갔지? 운반 청소하다가 저까지 간 거야? 곰새끼 어딨냐, 이거. 곰 어딨어? 아, 이거 계속 살펴봐야 되나, 이거 맵을? 여름이라 그나마 지금 돌아다니는 건데. 곰 어딨어, 곰! 곰 여기 있다. 어, 식량 늘어나네요. 육백, 육백, 육백십까지 계속 늘어나네. 맥주 마시는 중.
맥주 차게 해서 마셔야 되지 않냐 이거? 실내 십 도에 있는 거를 마시래 그냥. 아, 이거는 멀리 있는 채광은 계속 봐줘야 돼. 애들이 에이아이가 멍청해서 이렇, 이거 봐. 지금 그냥 부품만 캐고 가잖아요. 부품 캐고 캔 거를 자기가 운반해야 되는데 에이아이가 멍청해서 그냥 캐고 그냥 가. 계속 봐줘야 돼. 존나 짜증나 이거. 그러니까 자기 운반하는 애 따로 있고 자기 캐는 게 따로 있는 거야. 잠깐만. 테일러 스미스와 같은 힘들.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아니, 침대가 지금 또 곰 어디냐, 곰. 북극곰한테 근거리에서 걸리면 무조건 사망이야. 이거 계속 잘 봐야 돼 이거. 오케이. 저거는 두 개니까. 나이스. 아, 야, 또 이십일 시 아니야?
갑자기 여기까지 와다가 탁 꺾어버리네. 오케이, 강철 다 캤다. 여름 십삼 일. 아, 얘도 그냥 가. 봐, 봐요 지금. 전설 아직 완성 안 했네 이거. 빨리 해 이거. 좋아, 약품 생산 됐어. 하... 전기소각. 애들 자니까 저는 장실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아, 식량 줄긴 주네. 어? 와! 와! 드론보뿔! 천구백이십육 달러! 사이도칼 천이백팔십사 달러! 야, 얘 팔천!
사이더칼 다 팔아버리자. 와. 부품 비싸요. 오십팔 달러. 악마가닥이 되게 비싸네 이거. 금이다. 야! 금이야! 이거 정확히 몇 개 필요한지 몰라. 내가 우주선까지 안 싸봐서 정확히 몇 개 필요한지 모르는데 일단은 이백, 이백 개만 사자. 습격자 유품은 여기 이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갖고 들어와야 돼요. 일단 오케이. 아, 존나 차이나네. 그러니까 이, 이거 보이죠? 무역 송신기 이 안에 있어야 돼. 이 안에 있어야 되니까 잠깐만. 그러면은 구역을 구역 삭제. 이렇게 해서 이거 다 이리로 옮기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